야스오 정글 해줘.
나서스 서포트 해줘.
바드 정글 let's go.
미드 다이애나.
요시 돌림판 let's go.
하색 하색.
고민할 게 있나? 바로 솔랭으로 가자.
죽음은
예상보다 반응이 얕다구만 캬캬캬. 그리 거칠 뿐 할 건 다 해주는 착한 친구였네. 아래 삼 캠프 다 털고 칼날 레드를 먹고 갱각을 잡아볼까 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살면서 야스오 정글 처음 해본다. 싸발. bottom에 위험한 스메루가 풍기는군. 이 얼마나 완벽한 갱각이란 말인가. 아, 오지마. 와, 귓구멍에서 피 나오겠네.
어?
난다요. 아이 좋아. 오마에 야스오 정글 무시하냐. 잡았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가리에 걸레를 물어보 유튜버의 삶이란. 어, 늑대 너 때문에 내가 욕이란 욕은 다 처먹고 있잖아 시봉새야. 이젠 탈론까지 오네 캬캬캬. 와, 존나 인싸가 된 기분인걸. 청년 실업자라니 요즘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십세야. 아니 아니 친구야. 길다리다 요놈아. 근데 내한테 욕을 그렇게 하면서 파트라슈 마냥 붙어다니냐?
Surprise, motherfucker.
헤이 파트라슈 왜 할라요? 솔직히 가이사만 있었어도 잡았다. 인정. 이 친구들 헬창인가 왜 이리 단단해? 아, 싸발 저 파크로 보이. 친구들, 야스오는 사실 팔 데스 하면 일차각성을 할 수 있어. 몰랐지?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게. 오, 일차각성 완료. 일각이 되면 야스오는 아주 강력해진다고. 지금부터 그 위력을 보여주지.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너흰 진짜 내가 만만하니? 뭐야, 너 꽤 세구나. 하지만 와타시에겐 토모다치가 있는걸. 정글 차이 캬캬캬. 동선이 꽤나 자주 겹치네요. 자라방쿤.
여기 와드를 지으면 자르반이 급발진하겠지. 울커니 월 저기로다. 족밥컷. 야스오는 바람과 같지. 육 레벨이 되었으니 신명나게 날뛰어볼까. 들어가시구야. 빙각선의 법칙을 활용하여 드래곤 먹어주면서 바로 bottom으로 let's get it 돌아가야 하나. 인계뿔 고마 바로 소리에게도 나이가. 요시 복을 좀 같이 먹고 삽시다 숫. 아따 포탑골도 입에서 살살 녹는다잉. top이랑 미드에서 든든하게 잘해주니 가정을 치고 다시 bottom으로 let's get it. 쓰레시콘 조금 성급한걸. 일각하기 전이랑은 딜이 다르구마잉. 가색 가색 가색이 우리의 고칭이 아부나 양갈. 아까 와드 때부터 무지성이었구나 지루바나. 야, 이 맛에 야스오 하는구나. 백픽을 치바람이. 에코가 꺼지랬으니 jungling하고 아이템을 맞춘 뒤 bottom에 다이브를 해볼까 해. 오야, 플래시 개마렵네. 에코 저 새끼 십창남자네. 와타시도 질 수 없지. 쿠라레 소리에게돈. 아, 이놈의 미친 재능이란 캬캬캬. bottom 타워 까고 드래곤 먹자. 얼레 써렌 나왔네. 마무리가 아쉽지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친구들도 협곡에서 인싸가 되고 싶다면 꼭 와타시처럼 솔랭에서 정글 야스오를 해보길 바래.